법화경 화성유품 제7 네 번째. 대통지승 여래불은 도량에 10겁 동안 앉아 계셨지만 부처님 법이 나타나지 않아 불도를 이룰 수 없었다. 여러 천신, 용왕, 아수라의 무리들은 항상 하늘꽃을 내려 그 부처를 공양하고 여러 천신은 하늘북을 올리고 아울러 갖가지 기악을 연주하고 향기로운 바람은 시든 꽃을 날리고 다시 새롭고 아름다운 꽃을 내리어 십소겁이 지난 뒤 마침내 불도를 이룰 수 있었다. 여러 천신과 세상 인간들은 모두 마음에 띌 듯이 기뻐했다. 저 부처의 16 왕자는 모두 둘러싸고 있는 천만억 권속들과 함께 부처님께 나아가 그 발에 머리 숙여 예배하고 전법륜을 간청했다. 성사자시여, 법비를 내려 우리와 그리고 일체를 충만하게 하소서. 세존을 뵙기는 심히 어려우니 오랜 세월 동안 한번 출현하시어 뭇생명을 깨치시고자 일체를 진동시키신다. 동방 여러 세계에 500만억 국토의 범천궁이 광명으로 빛나니 예로부터 일찍이 없었던 바였다. 여러 범천은 이 상을 보고 부처님 처소를 찾아가 꽃을 뿌려 공양하고 아울러 궁전을 바치고 부처에게 전법륜을 청하고 게송으로 찬탄했다. 부처께서는 아직 때가 아님을 알고 청을 듣고도 묵묵히 앉아 계시었다. 삼방과 사유와 상하의 온 범천 역시 그러했었다. 꽃을 뿌리고 궁전을 바치고 부처에게 전법륜을 청했다. 세존을 만나 뵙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바라건대 대자비로서 널리 감로의 문을 열고 무상의 법륜을 굴리소서. 무량한 지혜 갖추신 세존은 그 여러 사람들의 청을 받고 그들을 위해 갖가지 법인, 사제와 12인연을 설하시었다. 무명에서 노사에 이르기까지 모두 생연에 따라 일어나는 것. 이와 같은 여러 환란을 그대들은 마땅히 알아라.
이 법을 설하실 때 600만억 나유타 중생이 모든 고제를 멸진하고 모두 아라한을 이루었다. 제2의 설법 때는 천만억 항하사 중생들이 다른 세간법은 받지 않았으므로 아라한을 이루었다. 그로부터 뒤에 도를 이룬 자 그 수가 무량하여 만억겁을 헤아려도 끝간데를 알 수 없다. 그때 16 왕자는 출가하여 사미가 되어 모두 함께 부처님께 대승법 설하시길 청하였다. 우리들과 그리고 시종들은 모두 마땅히 불도를 이루겠습니다. 바라건대 세존과 같이 제일가는 혜안의 청정을 얻고자 합니다. 부처께서는 동자들 마음의 숙세의 소행을 아시고 한량없는 인연과 갖가지의 여러 비유로 육바라밀과 그리고 여러 가지 신통을 설하시고 진실한 법으로 보살의 행할 도를 분별하시어 이 법화경의 항하사와 같은 계를 설하시었다. 그 부처는 경을 설하시고 나서 고요한 방에서 선정에 드시었다. 일심으로 한 곳에 앉아 계시길 84,000겁. 이 사미들은 부처께서 아직 선정에 드심을 알고 무량억의 중생을 위해 무상의 부처님 지혜를 설하고자 각각 법좌에 앉아 이 대승경을 설했으며 부처님 열반 후에도 선양하여 교화를 도우니 하나하나의 사미들에게 제도된 여러 중생은 600만억의 항하사수와 같은 무리였다. 그 부처께서 멸도하신 뒤 이 법을 들은 자는 곳곳에 여러 불국토에 항상 스승과 함께 태어나고 이 16 사미는 불도를 구족하게 닦고 현재 시방에서 각각 정각을 이루었다. 그때 법을 들은 자는 각기 부처님 처소에 있으며 성문에 머무른 자는 불도로서 차차 교화한다. 내 이제 16 수를 일찍이 그대들에게 설한 것은 이런 까닭이며 방편으로 그대들을 불지혜에 인도하기 위해서다.
이 본래의 인연으로 이제 법화경을 설하여 그대를 불도에 들게 하니 삼가하여 놀라고 두려워하지 마라. 비유컨대 험악한 길에 인적은 없고 맹수가 많으며 또한 물도 풀도 없어서 사람이 두려워하는 곳. 무수한 천만 대중이 이 험한 길을 지나가고자 하는데 그 길은 매우 멀고도 거칠어 500유순이나 되었다. 그때 지식 많고 지혜 있는 한 도사가 명료하고 결단력이 있어 험난한 곳에서 대중의 환란을 구하니 뭇사람이 모두 피로하여 도사에게 하는 말이 우리들은 지금 고통에 지쳐서 돌아가고자 하오 하니 도사는 생각하되 이 무리는 매우 불쌍하다. 어찌 진귀한 보물을 잃고 돌아가려 하는가 하고 이어 방편을 생각했다. 마땅히 신통력을 쓰리라. 큰 화성을 짓고 많은 집으로 장엄하니 빙 둘러 동산과 맑은 내와 연못이 있고 솟을대문과 높은 누각, 남녀들이 충만했다. 곧 이 변화를 마치고 나서 중인들을 위로하여 말하되 두려워 마시오. 그대들이 이 성에 들어가 각기 마음대로 즐기시오 하니 모든 사람이 성에 들어가 모두 마음에 크게 환희하고 모두 안온한 생각으로 자신들은 이미 제도되었다고 생각하였다. 도사는 휴식이 끝났음을 알고 대중을 모아 말하되 그대들은 마땅히 전진하시오. 이것이 화성일 뿐이요. 나는 그대들이 극도로 피로하여 중도에서 돌아가려는 것을 보고 생각 끝에 방편력으로 임시 이 화성을 지었소. 그대들은 이제 부지런히 정진하여 마땅히 함께 보배 있는 곳으로 나아가시오. 나도 또한 이와 같아서 일체의 도사다. 여러 구도자의 중도에서 해태하여 그만두고 생사와 번뇌 그리고 여러 험한 길에서 구제되지 못하는 것을 보고 생각 끝에 방편력으로 휴식을 시키고자 열반법을 설하되 그대들은 고를 멸하고 할 일을 모두 이미 끝내었다고 말한다. 이미 열반에 이르러 모두 아라한과를 얻었다고 생각되면 곧 대중들을 모아 그들을 위해 진실의 법을 설한다.
여러 부처는 방편력으로 분별하여 삼승을 설하신다. 오직 일불승이 있을 뿐 휴식을 위해 이승을 설하신다. 이제 그대들을 위해 진실을 설하겠다. 그대들이 얻은 바는 참멸도가 아니다. 부처의 일체지혜를 위해 마땅히 크게 정진을 하라. 그대가 일체지와 십력 등을 불법을 깨닫고 32상을 갖추면 곧 이것이 진실한 멸이다. 여러 부처이신 도사는 휴식을 시키고자 열반을 설하신다. 이제 이미 휴식이 끝남을 알면 불지혜에 인도한다고.